어, 제가 외국을 나가면요, 어, 그 이제 한국 대표로 해서 가서 갈라쇼라고 그러죠. 공연을 하고 개회식 할 때 연주를 하는데, 제가 하면 뭐 할까요? 가서 하면 뭘 할까요? 베토벤 모차르트 할까요? 아니, 가서 뭐 하느냐, 우리 한국 민요를 부르는 거예요. 야, 민요가 저렇게 멋있어. 외국 사람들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어, 시작하는 곡으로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아리랑. 근데 어떤 아리랑이냐?
아,
아리랑이 한 팔십 가지가 돼요. 어, 난 몰랐어요. 그래서 인사동에서 한번 보니까 아리랑에 해놨는데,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게 한 열 가지 되는데 한 팔십 가지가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연주드릴 거는 밀양 아리랑. 네, 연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라보! 저기 이렇게 하자. 뒷다리 싸자. 이거 박수 이거 받으려고 여기 왔는 거야.
자,
자, 자 죄송한데요. 제가 웃자고 그러는데 이왕 박수 칠 바에 함성도 하고 좀 그래야지 우리가 무대에서는 잘 그런 기분이 나잖아요. 다시 한번. 와! 아니, 근데, 예, 예, 어서 오세요. 근데 이거는 엎드려서 절밖에.
어서 오세요.
근데 진짜, 진짜 다음 곡을 연주하는데 여러분이 또 똑같이 이렇게 소리 안 지르고 박수 안 치면 그냥 갈 거예요.
아니, 소리 안 쳐서 일로 오시면
그, 예.
아, 저, 저쪽으로 하시려는데. 저쪽.
일로 오세요.
그래서 사실은 하모니카 잘 불어야 되거든요.
일로. 의자
근데 저는 이거 백 년을 못 불었으면 어떻게 돼요?
허리 아프시니까 어, 거기도 괜찮네.
뭐 칠십 년밖에 못 불었으면 어떻게 잘 불 수가 없죠.
어, 거기도 괜찮네.
그래서 이제 하모니카 종류가 어떠냐, 한 백오십 종류가 돼요. 종류가요. 근데 뭐 희한하게 생기고 별게 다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연맹에 보관되어 있는 게 한 사천 점 정도 돼요. 제가 세계 뭐 미국 서울서부터 그래서 특이하게 생겼다 그러면 무조건 가져오세요. 비싸더라도. 왜냐, 안 가져오면 그 나라 거 되잖아요. 다음 사람. 그러니까 내가 죽어도 여기 있으면 우리나라 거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다 주워왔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연주를 할 텐데요. 어, 그냥 한 백 년은 불어야 좀 잘하는데 그냥 조금밖에 못 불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조그만 거밖에 못 불잖아요.
어, 좋아, 좋아. 조그만 거. 손톱 많아야 돼.
무슨 손톱이 이렇게 길어요? 이건 일 점 오 센티미터인데. 근데 어쨌든 악기라고 그러면 도레미파 나와야지 되거든, 기본이. 맞죠?
네.
아, 갈래?
<laughs> 맞아요, 맞아요. 박수, 박수.
자, 여러분 가정에 다 화목하시라고 즐거운 내 집을 한번 조금 불어줘요. 고장나네 또. 아이고, 박수도 안 치니까 이거 고장나네. 됐네요. 이 갔어요. 다 안 되겠어요. 그냥 불어야겠어요.
아,
앵콜, 앵콜.
내가 가만히 있었다. 근데 보니까 예, 같이 노래도 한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사람이 세상을 살면서 하도 험악하니까 못 믿어요. 뭐든지 얘기하면 못 믿어요. 또 특히 이제 이렇게 나이가 저기 아까 말씀드렸죠. 팔 학년 삼 반이 되다 보니까 진짜 다 거짓말만 밖에 없어요. 전화가 왔어요. 그게 뭐냐 그랬더니 임영웅이하고 연주를 하라는 거예요. 아, 임영웅이가 얼마나 바쁜데 나 같은 사람하고 하느냐. 거짓말 마라. 그래서 하도 전화가 오길래 그걸 가지고 이렇게 경찰서에 갔어요. 뭐 사이버 뭐, 뭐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야, 이거 봐라 그러는 게 이거 보이스피싱이에요. 그래서 그럼 네가 잡아라. 그러니까 못 잡는데 저희들이. 예. 그래서 그래 그러고 또 왔거든. 계속 전화가 오는 거예요. 어, 희한하다. 근데 뭐라 하냐면 자, 계좌번호 불러달라 주소가 어디냐고 그러고, 어? 나중에 옷도 무슨 옷을 입고 오라는 거예요. 아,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뭐라고 그러냐면 제가 방송을 그렇게 나가도 옷은 무슨 옷을 입고 오라는 소리 처음 들었거든요. 희한하다 그랬더니 아니 돈을 얼마 받느냐. 그래서 이제 돈 뜯으려고 그러나 보다 그랬더니 그래서 이제 저희는 방송 나가면 이제 에이 플러스라고 돼 있어요. 한 곡을 연주하든 한 프로에 나가든 무조건 오십만 원이에요. 예. 근데 오십만 원 받아 오십만 원을 보낸 거야. 이게 도대체 뭐야 이게. 오십이면 저희들이 돈을 뜯어 먹어야 되는데 나한테 돈을 오십만 원 보내는데 이거 못 믿잖아요. 그렇죠? 아니 그래서 희한해갖고 어디 방송을 몇 시까지 오래요. 그래서 의심스러워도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갔어요. 의심스러워서. 어, 봤더니 진짜야.
음.
아니 그래가지고 야 그래서 세상에 참 이런 일이 있나 하고 너무 못, 못 믿으면 안 되겠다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영웅이하고 노래한 게 있어요. 그걸 여러분하고 같이 해보려고요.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다 아시니까 노래도 한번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젊은 양반 다 알 거예요. 자, 전주를 할게요.
벌칙 같습니다. 좋다. 좋아. 그렇지.
소중한 사랑이지. 세월이 흐르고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원래는 이, 저, 반주를 한번 리더를 해야 되는데 시간 다 갈 것 같아서 한번 닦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합주를 하나 또 들려드리고요. 그래도 이런.